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구원투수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코인은 캐리 프로토콜입니다. 캐리 프로토콜 조만간 스톰엑스 코인과 같이 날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리 프로토콜이 지금 이제 플러스 한 3.41%로 0.17원에 대해서 좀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차트 분석을 제가 일봉상으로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요 481선이죠. 요 481선. 이 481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481선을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그래프, 지금 차트 분석에 대해서 여러분들 지금 캐리 프로토콜에 대한 차트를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스톰엑스 코인에 대한 차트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자, 차트가 지금 두 개 보시면 어때요? 지금 똑같다라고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똑같다. 지금 현재 스톰엑스 코인과 캐리 프로토콜에 대한 차트가 지금 똑같다라는 겁니다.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그래서 지금 스톰엑스 코인이 지금 현재 530억에 대한 물량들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누가 날아갈 수가 있어요? 스톰엑스 코인 다음으로 캐리 프로토콜이 차트가 똑같기 때문에, 차트가 지금 똑같기 때문에 지금 요거랑 요거랑 같이 여러분들이 비교해서 좀 봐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캐리 프로토콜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어디에서 많이 물려 있어요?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에서 많이 물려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지금 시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주고 나서 지금 한 달 반 동안 물량을 뺐다. 지금 마이너스 50% 이상 뺐기 때문에 마이너스 50% 물량을 주가를 뺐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이 거의 나가 떨어졌다. 거의 90% 이상, 90% 이상 나가 떨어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요 밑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만 잘 잡아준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된다? N자 파동으로 크게 올라가면서 단기간에 10원을 돌파를 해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제가 말씀을 드리죠. 캐리 프로토콜 무조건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캐리 프로토콜이 지금 이제 야놀자 플랫폼으로도 지금 엮여 있다라는 여러분들 사실을 알고 계셔야 돼요.
야놀자가 2023년 하반기에 나스닥 상장을 할 것이다라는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캐리 프로토콜 여러분들 한 1개월에서 3개월 정도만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50% 이상 돌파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캐리 프로토콜이 야놀자와 같이 지금 현재 엮여 있다. 엮여 있다. 캐리 프로토콜을 야놀자에 대한 이런 재료들로 인해서 캐리 프로토콜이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50% 이상까지도 주가가 돌파를 할 수가 있다. 단기간에 C1을 돌파를 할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요거 무조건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미국의 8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 상승률이 3.7%로 집계가 되었다. 시장 예상치인 3.6%보다 소폭 높지만 근원 CPI가 하락이 되었기 때문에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긴축 종료 기대감에 대한 영향이 줄 것이다. 뭐 이런 내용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 하이파이 코인 매수 시켰습니다, 여러분. 하이파이 코인 850원 이하에 어제 매수를 시켰죠. 하이파이 코인 얼마입니까? 지금 하이파이 코인 지금 현재 1,000원을 돌파를 했다. 1,000원을 돌파를 했다. 지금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김치코인을 매수를 해줘야 된다. 여러분들 김치코인, 김치 좋아하시죠? 김치코인 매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여러분들이 남겨주시게 되시면 단기간에 5에서 10%, 많게는 20%까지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한번 받아보시면서 수익 한번 내보실 분들 편하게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좀 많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코인방으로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거 좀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가 얼마 남지가 않았어요. 2023년 4월, 2024년 4월입니다, 여러분. 2024년 4월에 비트코인에 대한 반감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반감기 때 단기간에 한 100% 이상씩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봐왔었을 때 2024년 4월에도 반감기가 터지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줄 것이다. 어디까지? 1억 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한 세 가지 제가 뽑아놨기 때문에 top 3.
단기간에 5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제가 뽑아놨기 때문에 요거 한번 받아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1번이라고 남겨주시기 바라도록 합니다. 여러분, 그거 좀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 이제 캐리 프로토콜을 좀 다시 봐야 될 것 같은데, 캐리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좀 관심을 봐야 돼요. 캐리 프로토콜에 관심을 모이는 이유, 야놀자에 대한 언급. 자, 캐리 프로토콜은 국내 2,500만 유저를 가지고 있는 로열티 포인트 서비스 도도포인트와 협업 중에 있어 야놀자가 도도포인트 인수 이후 캐리 프로토콜 자체 포인트를 활용할 가능성에 대해서 제기를 하였다. 야놀자 내부 관계자는 캐리 프로토콜 자체 포인트를 활용하는 방안에 대해서 검토 중이라고 이제 귀뜸을 하였기 때문에 야놀자가 나스닥 상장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누가 가장 수혜를 볼 수가 있어요? 캐리 프로토콜과 밀크코인이 같이 수혜를 볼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내용들은 제가 다 지금 텔레그램 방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내 뜻대로 내가 예상하는 대로 코인 투자가 되지 않아서 좌절하시는 분이나 체념하시는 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1%에 대한 생각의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하듯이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꼭 좀 자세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중요한 내용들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을 내가 투자하였는데 많이 잃었습니다. 코인 선정부터 매수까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모르고 미래에 대한 상승 전망까지 불확실성에 대한 연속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하려고 하더라도 선뜻 매수 버튼이 누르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또는 지금 현재 내가 어떤 특정 코인에 대해서 물려 있는데 내가 이 코인을 보유를 해야 되는지 또 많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좀 짧게나마 여러분들께 해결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이 코인 공부나 암호화폐 공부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거기에 따라서 매일 차트 분석, 호재 분석을 하시지만 사실 그쪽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코인도 아시겠지만 섹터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DeFi, 탈중앙화 금융, 그리고 웹30, 인터넷 탈중앙화, 그리고 플랫폼 코인, 서비스 코인, P2E, play to earn, 그리고 NFT 대체 불가능한 토큰까지, 그리고 가상현실 세계 구현, 신원인증, 물류체인, 그리고 신규 상장 중국 코인에 대한 모든 부분들이 지금 현재 섹터로 묶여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어떤 섹터가 강할지 상관관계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어떤 섹터가 강한지, 다음날 어떻게 상승과 하락을 하는지, 고래들에 대한 수급이 어떻게 유입이 되는지, 거래대금, 거래량, 그리고 분석, 단타 칠 때 우리가 핵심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타버스 가상 자산에 대한 코인들이 디센트럴랜드가 장 시작하자마자 못해도 한 10% 이상 급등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디센트럴랜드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샌드박스, 엔진 코인, 모스코인도 같이 따라 붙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플러스 10%로 이제 대장 코인이 먼저 치고 간다라고 한다면 그 나머지 코인들을 우리가 봐야 된다. 5에서 한 6% 정도 상승밖에 안 나왔다. 그러면은 지금 한 1% 이상 상승하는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서 이 모스코인, 가장 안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스코인을 매수를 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웹 3.0에 대한 코인이 올라갔었을 때 다른 코인들은 다 모두 다 플러스 10% 이상 상승을 하고 있지만 스팀 코인만 플러스 1%로 상승을 하고 있다. 그럼 무슨 코인을 사야 됩니까? 스팀 코인을 우리가 매수를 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내용들을 제가 정리를 해서 지금 이제 신규 상장 코인, 그리고 인공지능 AI, 대체 불가능한 토큰, 그리고 메타버스, P2E, 플랫폼, DeFi, 웹 3.0, DID 신원인증, 그리고 물류체인, 중국 코인, 김치코인 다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씩 공부하시라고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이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원금 회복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코인 섹터에서 짝짓기 매매, 형제 매매 하실 수 있도록 이런 자료들 업그레이드를 해서 업로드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부하는 대학생 분들까지도 편하게 코인으로 수익을 내는 그날까지 같이 한번 화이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코인을 매수하는 그런 시간대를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정말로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미국 시장이 열리는 시간대 여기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rebalancing이 되는 시간대는 이제 9시부터 이제 진행을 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직장인들이 끝나는 시간대에 맞춰서 다시 한번 요 부분에서 한 7시, 6시에서 7시에서 주가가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실 저는요, 9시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오후 4시에 매수를 했었을 때 가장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그런 근거적인 부분들에서 우리가 수익을 좀 많이 냈었다. 단타 코인을 우리가 어떻게 선정을 하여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매수 타임에 대한 이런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가장 중요한 시간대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남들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손실을 볼 때 우리는 플러스 5%, 플러스 10%, 플러스 20%까지 우리가 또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 하루에 한 코인씩 단타 코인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내가 코인 투자로 인해서 정확한 매수 시점을 좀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시점에 맞춰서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에 맞춰서 가장 수급이 저조한 그런 시간대에 맞춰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남들보다 먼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코인상승TV에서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제가 하루에 하나씩 좀 드리고 있는데 같이 공부하면서 매수 타점을 좀 잡아드릴 거예요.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가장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종목씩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첨을 해드리고 있고요. 많은 분들 추첨해 드시면은 매수하셔가지고 좀 수익을 좀 보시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이슈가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코인 이슈를 정리를 해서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굉장히 또 도움이 또 많이 되실 수 있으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지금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9월달, 10월달에 좀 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50%에서 100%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카톡방에서 계속적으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하시게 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같이 하면 정말로 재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카바코인 7.4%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어요.
역시 추천주는 정말 좋다. 1위 1비 하지 말자. 카바코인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이브코인 수익 냈습니다. 푸근한 주말이네요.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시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카바코인 14.19%랑 170만원 정도 수익을 냈는데 요거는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뭐만 참고를 하면 된다. 수익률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뭐 다른 사람들이 뭐 100만원 벌었다, 뭐 200만원 벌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내가 10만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100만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200만원 투자를 했었을 때 이렇게 우리가 내가 수익을 볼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카톡방에서 도움을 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이 후덜덜하네요. 축하드립니다. 덕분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화이팅 하세요. 라고 제가 이제 멘트를 매일매일 좀 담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도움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코인상승TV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시면 코인상승TV에서 매일매일 매달마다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알려드리고 그 안에서 재료적인 부분들 코인 대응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 대응 자료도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매수 시점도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시고요. 그리고 1차, 2차, 3차 목표가에 대해서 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과, 그리고 지금 현재 내가 어떤 코인을 내가 물려 있는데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고 싶다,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별 종류별로 섹터별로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현황판을 만들어서 텔레그램 방으로 카톡방으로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래들에 대한 매집 물량이 transaction이 증가를 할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까지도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같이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제가 지금 이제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교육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교육 내용도 여러분들께 좀 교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교육 자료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구독자가 1000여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구독자 한 5천만, 10,000명까지는 여러분들 제가 좀 무료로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하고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9월 달에 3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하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도 무료로 상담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많이 좀 들어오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가 만났습니다. 코인 어플 출시 임박. 현재 베타 버전으로 무료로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거든요. 지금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지금 이제 정식 출판이 되게 되면 또 이제 돈을 받고 이제 다운로드를 시킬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신청을 하게 되시면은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해드릴 수 있도록 자동 매매, 그리고 수급이 가장 유입되는 코인들에 대한 선정 기능, 그리고 손실 중인 코인 대응 방법 기능, 그리고 앞으로 시장에 대한 방향성과 암호화폐에 대한 증시 브리핑, 이런 것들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코인 자동 매매 어플리케이션 무료로 설치를 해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시면 지금 제가 어플리케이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덧붙이자면 현재 상승률이 높은 코인들 위주로 실시간으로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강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알아서 선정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인공지능 AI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한번 느껴보시게 되시면 지금 이제 엄청난 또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제가 무료로 체험을 해드리고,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신청을 하시게 되시면 무료로 평생 동안 이용하실 수 있도록 국내 최초 코인 어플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매 기록에 대해서 여러분들 나와 있고요. 지금 현재 베타 테스트 중이며 윗번호로 어플이라고만 주시면 평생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코인 어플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상승TV에서는 여러분들에 대한 성공 투자 응원하겠습니다.